당신을 위한 초고속 쇼핑 리뷰, 리뷰 비교 분석부터 최신 상품 순위까지 요약해드려요. 오 위입니다. 샌디스크 울트라 듀얼 고 유에스비는 작고 가벼우며 빠른 속도로 데이터 전송이 가능해요. C타입과 A타입을 모두 지원해 사용하기 편리하답니다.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용량으로 스마트폰과 피씨 간 데이터 관리가 쉬워요. 사 위입니다. 샌디스크 울트라 커브 USB 메모리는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의 대용량과 빠른 전송 속도로 편리한 사용을 제공합니다. 정품 인증으로 높은 인식률을 자랑하며 깔끔한 디자인과 휴대성도 뛰어납니다. 다양한 용량 옵션으로 필요한 만큼 선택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. 삼 위입니다. 샌디스크 울트라 USB 삼 점 영은 대용량 파일 전송 속도가 빠르고 슬림한 디자인과 보안 기능이 뛰어나 편리합니다. 가성비도 좋고 일상적인 사용에 적합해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이 위입니다. 샌디스크 울트라 듀얼 고 유에스비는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의 대용량과 빠른 전송 속도로 편리하게 다양한 기기에서 이용할 수 있는 필수 아이템입니다. 작고 가벼워서 분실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. 일 위입니다. 샌디스크 크루저 울트라 플레어 삼 점 영 유에스비는 빠른 전송 속도와 튼튼한 메탈 디자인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소형의 휴대성 덕분에 어떤 상황에도 적합하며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. 데이터 저장이 필요하다면 이 제품을 강력히 추천합니다.